안녕하십니까, 고행강사 최창희입니다. 자, 오늘은 고전산문 삼 강 임춘의 국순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는 이 소설 국순전은 이제 한번 나온 적이 있어요. 언제 나왔냐면 이천십사 학년도, 이천십사 학년도 구월 평가원 B형에, 구월 B형에 한번 기출된 적이 있습니다. 그 말은 무슨 말이냐면, 어, 자주 나오는 문, 소설 유형은 아니나, 어, 아주 이제 가, 가끔도 아니지, 한번 나왔으니까. 그래서 나온 적은 있으니까 여기는 이 작품은 사실 별도로 여러분이 좀 기억을 해두셔야 되는데, 이 소설은 이 소설만의 특징이 조금 있어요. 그래서 그거부터 먼저 좀 정리를 하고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작품을 우리는 뭐라고 하냐면 가전체 소설이라고 해요. 그러니까 가전이 뭐냐면, 우리 전은 뭔지 알지? 전기문이야, 전기문. 그러니까 전기문은 일대기 형식으로 돼 있는 거잖아. 인물의 일대기. 왜 어렸을 때 전기문 한 번씩 다 읽어보죠. 그죠? 이순신 전기문, 뭐 세종대왕 전기문 이런 거. 그러니까 그렇게 돼 있는 건데, 이거 똑같이 그렇게 돼 있는 건데 앞에 가가 붙었어. 여기는 이 가라는 건 뭐냐면, 가라는 건 가짜 이런 뜻입니다. 그럼 이게 합치면 어떻게 되냐면 결국에 사람이 아닌 주인공, 사람이 아닌 주인공이 나온다는 측면에서, 측면에서 일반적인 전기문이야 다르다 해서 가전체 소설이라고 불러요. 그런데 이 소설은 특징이 있어. 특징. 이게 중요한 거야. 이 가전체 소설은 삼 단 구성으로 돼 있거든. 처음에 뭐가 나오냐면 가게에 대한 소개가 나오고, 그 다음에 일화를 제시하고, 마지막에 평가를 달아줍니다. 그래서 이런 삼 단 구성을 취하고 있고, 일반적인 고전, 고전소설과는 좀 다르기 때문에 요거는 이 구조 자체를 여러분이 좀 기억을 해두셔야 읽어야 할 부분과 읽지 말아야 될 부분이 좀 구분이 간다. 요걸 좀 여러분이 기억하고 계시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가게를 소개한다는 건 뭐냐면 결국에 이 집안이 어떤 집안이다를 지금 소개해 주는 건데, 이 집안이 어떤 집안인가는 사실 이 소설에 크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중요한 건 국순이란 자가 어떤 자인지가 중요한 거야. 그래서 이, 여기서는 가게 소개는 그리 중요하지 않다. 오히려 여기 일화 제시에 가서 뭘 찾아야 되냐면, 여기서 얘가 자 어떤 사건을 저질렀고 어떤 갈등 양상이 있다는 건 중요하지 않아. 이 가전, 즉 사람이 아닌 주인공이 가지고 있는 속성과 특징을 구분하는데 이때 중요한 거, 요걸 찾아주는 게 중요한데, 얘를 긍정적인 속성과 부정적인 속성 등으로 나누어서 여러분이 좀 이해를 해야 된다는 거 하나 기억해 두셔야 돼요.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평가가 나오는데 이 평가가 이 글의 주제가 됩니다. 어떻게 시작하냐면 사신은 말한다 구조로 시작을 해요. 이따가 본문 지문에서 다시 볼게. 그래서 그렇게 돼 있는 걸 평가라고 하고 거기에 주제가 드러난다는 것도 기억해 두셔야 되겠습니다. 자, 다 됐습니까? 자, 그러면 지금부터 얘를 읽어볼 건데 잘 봐. 자, 여기는 이 소설의 국순은 술을 의인화한 거예요. 술을 의인화한 거야. 그래서 술을 의인화하여 자는 좌우이다 이렇게 시작하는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이 지금 중약 앞까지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지금 뭐하고 있냐면 가게를 소개하고 있는 거야. 그래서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이 가게 소개는 그리 중요하지 않다. 다만 여기 기역 밑줄 보이고 여기 니은 밑줄 보이죠, 그죠? 이런 게 있는 거 봐서 구절에 대한 의미 정도만 여러분이 판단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여기서 하고 싶었던 건 여기까지는 지금 조상인 모라는 사람인데 이 모의 긍정적인 긍정적인 측면 얘기하는 거고요. 이때 모는 뭐를 의인화한 거냐면 보리야, 보리. 보리를 의인화한 겁니다. 알겠죠? 그렇죠? 자, 그래서 가게를 소개해주고 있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오대손 여기 있는 이 오대손 여기 있어. 이 오대손은 뭐 벼슬을 했네 안 했네 뭐, 뭐 잡혀갔네 안 잡혀갔네 뭐 이런 얘기 하는데 결국에 얘는 술이 사용되기도 하고 혹은 금지되기도 했다라는 사실을 보여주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첫 번째 두 번째 문단은 이렇게 하고 넘어갈게. 자, 그 다음 내려갑니다. 순의 재주와 도량이 크고 넓으며 넓기가 만경창파와 같아. 맑게 해도 맑아지지 않고 흔들어도 흐려지지 않는다. 자, 일단 이렇게 시작합니다. 그리하여 그의 풍류적인 성격은, 자, 인물의 성격 나오네. 그의 풍류적인 성격은 한 시대를 기울게 했고 사람들에게 기운을 매우 더해 주었다. 이게 첫 번째야. 자, 술이 가지고 있는 첫 번째 속성입니다. 그러면 요렇게 사람들의 기분을 뭐 해줬다고? 요렇게 맑게 했대요. 그래서 이때만 해도 뭐 하고 있냐면 술을 통해서 술을 통해서 기분이 기운이 좋아졌다가 되는 거고 긍정적인 속성의 것이 되겠네요. 순이 서법사에서 서법사에게 나아가 하루 종일 담론을 했는데 그 자리에 참석한 사람들을 모두 졸도하게 만들었다. 술 먹고 취하게 만들었다는 얘기겠죠. 그리하여 순의 이름이 널리 알려지게 되니 사람들은 순을 국처사라고 했다. 공경대부, 신선, 방사로부터 머슴, 목동, 오랑캐, 외국인까지 순의 향기와 이름을 마신 자는 모두 순을 사모하게 되었다. 그러니까 모든 사람이 다 그랬다고. 자, 그래서 여기에서 순의 향기와 이름을 마신 사람은 모두 순을 사모하게 되었다는 거 보니, 자, 이게 두 번째야. 이렇게 되었다는 걸 보니 이건 결국에 어, 뭐 빈부격차라든가 아니면 산업공상이라든가 신분이라든가 국적이라든가 이런 걸 가리지 않고 매우 보편적으로 즐겼다.
이렇게 됩니다. 사람들이 매번 성대하게 모일 때마다 순이 가지 않으면 사람들이 모두 근심하여 국처사가 없으면 즐겁지 않다라고 말했으니, 어, 말했으니 사람들이 순을 사랑하는 것이 이와 같았다. 그러면 지금 여기에서 이렇게 여기다 밑줄 한번 꺼보자. 국처사가 없으면 즐겁지 않다. 요게 이제 세 번째가 되겠네. 그래서 뭐를 업해주냐면 흥겨움을 업해줍니다. 이게 술을 마시면 흥겨워진대요. 아직 여러분들은 마시지 않았죠. 이 영상을 보고 있는 친구들 중에 술을 마신 친구도 있겠지만 우리 미성년자는 술 마시면 안 돼. 이게 뭐 꼰대라고 얘기 들을지 모르겠지만 어른들이 마시라고 할 때는 다 마시지 말라고 할 때는 다 그런 이유가 있다. 자, 그 다음 태위 산도가, 자, 산도라는 애가 등장했어. 물건을 감식하는 능력이 있었는데 일찍이 순을 보고 어떤 늙은 할미가 이렇게 훌륭한 아이를 낳았는가. 천하 사람들은 장차 잘못되게 할 사람 바로 이 아이가 틀림없다. 지금 뭐 했어 얘를? 미래를 예측한 거야. 됐죠? 미래를 예측한 거야. 사람들 장차 잘못되게 할 사람이 있다면 바로 이 아이예요. 공부에서 순을 불러 청주조사에 임명했으나 위가 막히기 때문에 담당할 수 있는 것이 못되었다. 그리하여 평원 도구로 벼슬을 고쳤다. 순이 오래 있다가 한탄하기를 내가 닷대의 쌀 때문에 허리를 굽혀 시골의 어린아이에게 향하지 않을 것이며 마땅히 술단지와 도마 사이에 서서 담론할 뿐이다라고 했다. 이때 관상을 잘 보는 사람이, 자, 관상을 잘 보는 사람이 등장했어요. 이번엔 순에게 그대는 붉은 기운이 얼굴에 있으니 뒤에 반드시 귀하게 되어 천종노릇을 누리게 될 것이다. 마땅히 기다려 좋은 값에 팔라. 그럼 이것도 뭐하고 있어? 그래, 미래를 예측하고 있네. 자, 진나라 후주 때에 좋은 집의 자식들, 어, 자식들을 주객, 어, 주객원회랑으로 임명했다. 당시 임금이 순의 임금을 남다르게 여겨 장치, 장차 순을 크게 쓸 뜻이 있었다. 그리하여 금으로 사발을 덮어 순을 선발해 광록대부 예빈경에 임명하고 작을 올려 공으로 삼았다. 무릇 임금과 신하들이 회의를 할 때마다 임금이 반드시 순을 하여금 그것을 짐작하도록 했다. 순이 나아가고 물러가고 응대하는 것에 조용히 뜻이 맞으니 임금이 순의 의견을 널리 수용하면서 경이 말하는 것은 모두 곧고 맑아 내 마음을 열어주고 내 마음을 풍부하게 해주는구려 라고 했어. 그럼 이게 시 앞에 잘 봐. 지금 여기 보면 계속 긍정적인 측면, 술의 긍정적인 측면 이렇게 나오니까 이쯤에서 이제 뭐 해야 돼? 이제 긍정적인 측면으로 가긴 가는데 가긴 가는데 이것도 긍정적인 측면이죠. 이제 조금씩 조금씩 뭐 한다고 상층부로 올라가고 있는 거야. 자, 그러면 여기서 네 번째가 되겠죠. 그래서 이건 결국에 마음을 위로하고 마음을 위로하고 풍부하게 하는 거야. 됐죠? 자, 그래서 순이 권력을 잡은 뒤 어진 사람과 사귀고 손님을 대접하고 늙은 사람에게 음식을 주었으며 귀신에게 제사 지내고 종묘에 제사 지낼 것을 강력하게 주장했대요. 그러니까 이것저것 널리 쓰자 이거야. 술을 여기도 쓰고 저기도 쓰고 다 됐죠. 자, 계속 갑니다. 그래서 술은 두루두루 사용된 거야. 이 내용을 보자면, 이 내용을 보자면 어디 있어? 요렇게 보자면 술의 쓰임새가, 술의 쓰임새가 점점 커져간다 이런 뜻이 되겠죠. 임금이 저녁에 연회를 베푸면서 순과 구인들만 참석하게 하고 비록 가까운 신하라도 참석하지 못하게 했다. 이로부터 임금이 주사에 빠지고 정치를 돌보지 않았다. 하, 드디어 부정적인 측면 나왔다. 이렇게. 자, 부정적인 측면이 드러났네요. 그래서 부정적인 측면이 드러나서 임금이 술을 너무 많이 마시면 정치를 돌보지 않는다. 즉 다시 말하면 공적인 업무를 볼 때는 보는 사람은 필요가 없어. 그죠? 자, 공적 업무를 보는 사람한테는 뭐가 필요 없다? 술이 필요 없어. 이게 술이라고 쓸까? 얘 필요가 없어. 뭐가 필요 없다고? 술이 필요가 없다. 그러니까 술을 필요로 하지 않아야 돼. 그러니까 이런 문제가 생긴다고. 그러나 순은 입을 닫고 말을 하지 않았대. 자, 순은 입을 닫고 말을 하지 않았대요. 이 새끼도 저 웃긴 새끼야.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충언을 하지 않는, 충언을 하지 않는 간신이 되는 거예요. 그리하여 예법을 아는 선비들이 순을 원수처럼 미워했지만 임금이 매번 순을 보호했다. 순이 세금을 거둔 것을 좋아하고 재산을 모으는 데 힘을 쓰니 당시의 여론들이 순을 비천하다고 했다. 임금이 순에게 그대는 어떤 버릇이 있는가 하고 물으니 순은 옛날에 두예는 좌, 좌전에 침체하는 버릇이 있었고 왕제는 말에 몰두하는 버릇이 있었으며 저는 저는 뭐 돈에 몰두하는 버릇이 있습니다. 이게 아 여기 여섯 번째, 여기 일곱 번째가 되겠죠. 물질적 가치를 중시하는 거야. 물질적 가치를 중시합니다. 자, 라고 답했다. 임금이 크게 웃으며 순을 더욱 마음에 두었다. 그러니까 이거 지금 보면 이런 것들은 부정적인 측면인 거야. 부정적인 거, 부정적인 거, 부정적인 거. 여기에 지금 뭐가 나오냐면 부정적인 측면이 나오고 있어요. 일찍이 순이 임금의 면전에서 보고를 했는데 순은 평소에 입내가 있었다. 왜? 술 냄새, 술 냄새. 임금이 그것을 싫어해 순에게 그대는 나이가 많고 기운이 고갈되어 나이 쓰임을 감당하지 못하겠다 하였다. 그러나 순은 관을 벗고 사죄하기를 제가 받은 경, 관직을 사행하지 않으면 임금님을 속이게 될까 두렵습니다. 바라건대 제가 관직을 그만두고 집으로 돌아가도록 허락하셔서 제가 만족한 상태에서 그만둘 수 있도록 해주십시오라고 했다.
임금이 좌우 신하들에게 명령하여 순을 부족해서 나가도록 했다. 그래서 순은 집으로 돌아온 뒤 갑자기 병이 생겨서 그날 저녁에 죽었다. 자, 그러면 죽었다는 것은 결국 일대기의 끝이고, 끝이고, 그리고 이것은 다시 아마도 금주령을 시행한 것을 금주령을 시행한 것을 이렇게 비유적으로 표현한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순은 아들이 없었고 친척 동생인 청이 창나라에 벼슬하여 관직이 내공부에 이르렀다. 그리하여 그의 자손이 중국에서 다시 번성하게 되었다. 이거 뭐라고? 후일담 구조. 자, 후일담. 이거 설화할 때 배웠어요. 뒤에 마무리할 때 이렇게 한다고. 사실은 다음과 같이 논평한다. 자, 사실은 누구? 사실은 바로 작가입니다. 국씨의 선조는 백성들의 공이 있었고 청렴결백을 자손들에게 남겼다. 예를 들어 창은 준하에서 아름다운 덕을 하늘에 이르도록 했으니 할아버지의 풍도가 있었다. 그러나 순은 관병의 지혜로 가난한 집안에 태어나 일찍이 금그릇에 선거에 뽑혀 술단지와 도마에 담론하면서도 임금에게 옳은 말을 하여 잘못을 바로잡고 자, 잘못된 것을 폐지하도록 하, 하지 않았으니 이로 인해 왕실이 혼란해지고 없어도 붙잡지 못하여 마침내 천하의 웃음거리를 만들었다. 그래서 거원의 말이 정말 믿을만 하구나. 자, 그럼 여기 있어요. 자, 이게 지금 여기는 이 국순에 대한 평가죠. 표면적으로는 뭐냐면, 표면적으로는 술을 모든 사람은 아니나 공적인 업무를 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당연히 술이 공적인 업무 어, 할 때는 필요가 없어. 공적인 업무를 할 때는 좀 지울게. 공적인 업무에서는 필요가 없어. 과도한 음주 안 돼. 이런 얘기였다가 그 이면 안에는 뭐가 들어있냐면 충언을 하지 않는, 충언을 하지 않는 간신에 대한 비판이 들어가 있다. 됐죠? 예, 주제가 이렇게 두 가지가 된다는 것도 기억해 두셔야 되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이 작품의 출제 포인트 좀 정리를 하자면, 여기는 이 작품은 결국에 자, 주제는 당연히 아까 했던 요게 주제야. 이 친구가 주제가 되는 거고요. 이 작품의 출제 포인트는 출제 포인트입니다. 이 작품의 출제 포인트는 첫 번째, 지금 보면 사건이나 혹은 일화를 연결하고 있어. 사건과 일화를 연결하고 있는데 이때 연결할 때 뭐 하고 있냐면 하나같이 열거하고 나열하고 있다. 이해가 됐죠? 열거하고 나열하고 있다는 거 기억해 두셔야 되고요. 자, 그 다음 두 번째, 두 번째. 이걸 통해서 그래서 사, 여기 사물을 의인화해 놓은 거야. 그래서 사물을 의인화하여, 의인화하여 주제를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이런 정도만 여러분이 기억해 두시면 될 것 같고요. 요 내용도 한번 이렇게 읽어보시면 그렇게까지 어려운 내용 아니, 아닙니다만 인물의 속성을, 여기 나오는 주인공의 속성을 찾아야 한다는 점에 좀 주목해서 읽어본다면 그리 어렵지만은 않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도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하루 고생하셨고요. 어, 앞으로 더욱더 화이팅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저는 다음 시간에 다시 찾아뵙겠고요. 이렇게 말을 버벅대지 찾아뵙겠고요. 그때까지 건강히 계세요. 안녕.